목장 예배는 뭐 일단 소그룹으로 소모임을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 같이 하시는 집사님들하고 자기가 가지고 있던 생각이나 이런 것들을 같이 교환하고 충분히 편안하게 얘기할 수도 있고, 또 뭐 그동안에 성경 공부를 하면서 서로 몰랐던 것들을 서로 공유하고 또 서로 이해폭을 좀 넓히고 하는 깊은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돼서 매우 유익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여성 팔목장입니다.
어, 목장 예배를 통해 서로의 이야기를 나눌 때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아름다움이 보여지게 했고, 음, 그 믿음 가운데 살아내려고 하는 노력하는 모습이 보여져서 아주 풍성한 시간이 되었습니다.
교회를 왔다 갔다 하기는 하는데 잘 몰랐고 제 믿음이 어떤지 이런 거에도 사실 스스로 의문이 있고 했는데 목장을 통해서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누고 하다 보니까 어, 전부 다 하나님을 저보다 잘 섬기는 이런 분들과 대화하다 보니까요. 이런 대화의 시간을 어디서 가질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사회에 나가면 사실은 뭐 종교 같은 거를 굳이 얘기하지 않거나 또 말했을 때 조금 반감을 갖는 분들도 있잖아요. 근데 이 안에서 충분히 우리가 하고 싶은 얘기를 나눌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망설이지 말고 한번 목장에서 함께 하시고 얘기 듣고 또 본인의 얘기는 원하는 만큼만 하시면 되니까 네, 망설임 없이 오셔서 참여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
저는 목장 예배라는 거를 처음 접해본 사람인데요. 그러니까 어, 모르고 시작은 했는데 일단 저 같은 경우에도 시간이 지나니까 따라 입금이를 따라가만 가면 되는 거더라고요. 그래갖고 시간도 이렇게 유연하게 이렇게 적당하게 정해서 할 수 있고 일단 시작하면 기쁨이 있고 즐거운 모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모두 참여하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
작년에 목장 예배를 드릴 때는 주일날 이제 오후에 해야 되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혼자 교회를 나오다 보니까 집에 있는 가족들한테 대한 미안함이 컸어요. 그래서 매주 예배를 드린다는 게 너무 부담이 됐는데 이렇게 세분화되고 또 목장 상황에 맞춰서 꼭 주일이 아니라 평일이든 토요일이든 시간도 자유롭게 이렇게 선택을 해서 나눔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, 언제든지 본인 상황에 맞춰서 할 수 있는 목장을 선택해서 들어가시면 한결 어, 편안하게 목장 예배의 그 기쁨을 누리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저희가 이십 대, 삼십 대 때에는 새로운 시작이 굉장히 많잖아요. 가정도 있고 새로운 직장도 있고 또 새로운 자녀들이 태어나서 그거에 대한 기쁨이 있는데, 제가 이제 사십, 오십 대 되다 보니까 그런 새로운 시작에 대한 기쁨, 설렘 이런 게 많이 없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목장 예배를 통해서 작은 도전이지만 시작하니까 또 그 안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또 가족 구성원들이 함께 여러 가지를 만들어서 새로운 설렘과 그런 기쁨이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설렘과 기쁨을 다시 한번 느껴보시는 귀한 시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도전!